어제 금요일은 상승으로 장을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큰 폭으로 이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갈피를 전혀 잡을 수가 없는 롤러코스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의 주제는 시장의 침체 위기에 대한 대비용이라고 한다면 오늘은 반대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희망찬 미래라고 상정을 하고 개미털기가 끝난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홍보부터 하겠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촛불 집회가 팔월 십오일 광복절 날 오후 여섯 시 반에서 여덟 시까지 여의도 민주당사 앞에서 개최가 될 예정이다. 대한민국의 투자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금투세를 밀어붙이는 것이 민주당 당 차원인지 아니면 특정 국회의원인지 알 수는 없지만 투자자들의 거센 반발을 이겨내고 추진하는 것은 너무나도 무리수로 보인다. 그만큼 투자자들은 저항을 하고 있고요. 방향은 세 가지입니다. 금투세가 시행이 되거나 혹은 폐지가 되거나 혹은 또 한 번 유예가 될 수 있겠죠. 기관 외인은 해당 사항이 없는 금투세, 진짜 슈퍼리치들은 법인으로 해당 사항이 없는 금투세, 개인들만 부담해야 되는 금투세는 폐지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이번 촛불 집회는 정의정 대표님의 한국투자연합이 주최를 하는 것이고, 금투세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만든 F킬라의 방송을 본문에 링크로 걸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홍보는 국회의원 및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 중 사모펀드 가입 내역 공개 요청에 관한 청원입니다. 한국 정치의 미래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청원이고 현 시점에서 해당되는 정치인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모펀드는 오십 인 미만이 투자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사실상 신원 공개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임 사태를 포함해서 수많은 사모펀드 관련 사태들로 하여금 국가적인 차원에서 문제의식이 고조되는 분위기고요. 이대로 내버려두면 더 많은 피해자가 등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국회의원들과 사모펀드가 연루되는 현 상황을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고 공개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된다. 어떤 국회의원이 사모펀드로 재산을 축적하고 있는지 국민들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라는 취지의 청원이라고 할 수가 있고, 사모펀드 사태를 보시면 국민들의 재산을 정면으로 위협하는 수많은 요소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 은퇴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점에서 은행이나 증권사가 추천하는 금융상품들은 정말로 꼼꼼히 따져봐야만 한다. 퇴직금을 노리는 어둠의 유혹들이 특히 많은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과 고위공직자들은 이해충돌 방지를 위해서 재산 내역을 공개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사모펀드의 공개 의무 여부와 상관없이 법의 사각지대로 피하는 전략을 원천 차단해야만 한다.
여당, 야당 상관없이 진행되어야 하고 당 입장에서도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 필요 없이 사모펀드의 가입 내역을 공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찬성하고 빨리 추진하시길 바랍니다. 반대하는 주장을 펼친다면 엑스맨으로 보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청원의 성공 여부를 떠나서 국회의원들이 가입한 사모펀드 공개 목소리는 계속 점점 더 커질 것이고요. 법의 사각지대는 파헤쳐져야만 한다. 청원은 팔월 이십오일까지고 십육 일이 남아있습니다. 청원 링크는 댓글 상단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원에 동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주에 엄청난 폭락의 충격이 아직도 남아있는 상황이고 그 사건을 계기로 포트를 조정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저 역시 포트를 조정했고요. 폭락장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헤지와 분산 투자 전략에 대한 방송을 직전에 했었는데 장의 방향이 아래일 경우 대응을 하는 방법이었고요. 오늘은 반대로 장이 위를 본다면 이라는 가정으로 좋은 투자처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은 지난 방송에 의영님이 써주신 댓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댓글이 달리면 소개를 드린다고 약속을 했었죠. 의영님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어, 하락장은 진정이 되었다라는 판단이고 이것을 판단하는 근거는 바로 빅스 지수다. 바로 공포 지수인 빅스 지수를 보면은 월요일 폭락 당시에는 육십오까지 치솟았지만 이 댓글의 시점엔 이십팔 정도로 떨어졌고 지금 현재는 더 떨어진 이십 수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일 차 고비는 지나갔다라는 것이 의영님의 생각이며 현재 우리가 가장 바라봐야 될 중요한 지표로서 체크해야 되는 지표가 바로 빅스 지수라는 거죠. 참고로 아무 일이 없을 때 빅스 지수는 십이에서 십오 사이 수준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공포의 잔상은 남아있긴 하지만 빠르게 해소가 되는 중임을 알 수가 있다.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에 지수 이천이백을 찍었을 당시 수준까지는 가지 않는다라는 확신인 것이고 그 근거는 악재의 강도입니다. 그때는 금리 인상이 정점을 향해 가던 무서운 악재가 있었고 기업 실적들마저도 좋지 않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금리의 방향이나 실적 부분에서도 그때보다는 훨씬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런 상황에선 코덱스 이백을 매수하였고 지수 추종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면 지수 오르는 만큼은 오르고 최소한 소외되지는 않는다. 월요일 코스피 지수 이천사백오십 어라운드에서 의영님은 매수를 하였다라고 하고요. 더 떨어진다라고 해도 어차피 시간만 견디면 수익으로 전환되는 위험이 시간으로 커버가 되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조심스럽지만 상승을 바라보는 뷰로 의영님이십니다. 많은 내용이 담긴 댓글이고요. 특히 참고해야 될 지수가 현재 빅스 지수라는 것과 상승의 근거가 되는 비교 표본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을 제시해 주셨다는 점, 어, 대단히 설득력 있는 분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댓글 직후에 비록 하루긴 하지만 유의미한 상승을 했다.
두 번째 의견은 저에게 테슬라라는 종목을 소개해 주셨고 매수까지 결심하도록 큰 영향을 미치신 미국 주식 투자자 미주바니 블로거입니다. 시장 전반을 보는 혜안이 남다른 분인 것만큼 확실하고 그 근거는 제가 실제로 추천 종목에서 큰 수익을 여러 차례 냈기 때문에 이번 하락장에서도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했던 것이고요. 제가 과거에 미주바니 블로거님의 덕을 보았었던 종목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 기아, 하이브, 티에스이, 크래프톤 등등을 추천을 받았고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냈었는데 제가 투자했던 그 시점이 바로 저점이었습니다. 바로 위에서 소개했던 의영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천이십이 년 구월 폭락의 그 저점을 미주바니님도 정확히 진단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고수님이 꽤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하락장에서도 미주바니님께서 몇 가지 종목을 던져주셨는데 그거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애매모호하지 않은 어조로 진단을 해주셨고요. 이번 하락에 대한 view는 하락의 관점에서 보면 전초전일 뿐이고 진짜 폭락은 내년에나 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올해 마지막은 상률 확률이 더 높으니까 꼭 붙들고 있어라. 언젠가는 나올 하락이 이번 하락이었고 예상보다 조금 빨리 오긴 했다. 고로 이미 지수를 크게 뺐기 때문에 미국 대선 전까지 한 번 더 상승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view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상승 랠리가 오면 현금 확보를 해야 되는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이번 하락 때 포트를 정리했을 게 아니라 내년에 진짜 하락을 대비해서 이번에 올 상승 랠리 때 고점 매도를 하는 것이 중요한 한방이다. 당연히 현금을 마련한 뒤에는 홀드를 한 다음에 제대로 된 하락에서 저점 매수 찬스를 노려야 된다는 거죠. 참고로 국내 증시는 더 떨어질 게 없는 상황이고 미국 증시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에 떨어질만 했다. 현 시점에서 국내가 더 좋아 보인다. 물반 고기반이라는 표현을 써주셨고요. 그래서 미국 주식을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매도 중인 상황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번 폭락이 일어난 거라는 거죠. 어쨌든 올해 하반기는 한국 주식이 더 좋다라는 얘기고, 그렇다면 뭘 사야 되나? 많이 빠진 종목 위주로는 이차전지주 중에 valuation이 괜찮은 종목들이 있는데 바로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겁니다. 가장 솔깃했던 부분은 바로 네이버에 대한 view였는데 네이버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네이버 관련한 대형 세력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패스하겠습니다. 결론은 요즘 개미 투자자들이 너무 똑똑해져서 이리저리 해도 털리지를 않기 때문에 나온 게 바로 이번 폭락이라는 view고요. 이 부분이 정말 납득이 되었던 게 바로 제가 계속 버티다가 이번에 폭락에서 팔았기 때문에 좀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습니다.
좀 안타깝기도 했고요. 어쨌든 개인 투자자들의 수준이 너무 올라갔다 보니까 세력들이 쥐고 흔들기가 매우 힘들어졌다라는 것이고, 좋은 종목으로는 씨에스윈드와 피엔티라는 종목을 언급해 주셨는데, 씨에스윈드는 풍력 발전을 만드는 회사죠. 피엔티는 이차전지랑 디스플레이 장비주입니다. 코스닥 top pick으로 꼽을 만큼 피엔티는 굉장히 좋게 보고 계셨고, 과거에 티에스이를 추천해 주셨을 때랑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닥은 사지 않기 때문에 피엔티는 패스고요. 그래도 차트를 한번 들여다보면은 견조해 보기는 합니다. 결국 피엔티랑 더불어서 top 파이브 pick은 씨에스윈드, 네이버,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저의 관심 종목인 기아를 여쭤봤더니 이미 시세가 다 나왔고 한 번 더 갈 수는 있겠으나 아직 시세가 안 나온 종목들이 더 많기 때문에 바닥을 기는 중인데 튀어오를 종목을 실적을 기반으로 찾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기아는 비추라는 것이죠. 기아는 이 년 뒤에나 쳐다보겠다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자세히는 설명 안 하셨지만 그래도 언급한 종목들을 몇 개 보면은 조선주, 피날레 시세가 기대가 되고 바이오가 특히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는데, 반면에 반도체는 꺾일 흐름이라고 합니다. 반도체의 경우는 저랑은 view가 다른 거죠. 저는 수출입 동향을 기반으로 반도체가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건설주는 찬찬히 올라갈 것 같다. 하이브도 물어봤습니다. 근데 하이브든 엔터주든 정말 많이 빠지긴 했으나 아무리 많이 빠졌다라고 해도 이 섹터는 정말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업황 자체가 너무 난해하다라는 거죠. 계속 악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투세에 대한 언지도 있었습니다. 금투세가 폐지가 된다면 한국 주식의 랠리가 기대가 된다. 금투세를 이런 식으로 질질 끌다가 장기간 유예 혹은 폐지가 될 느낌이고, 그렇게 되면은 증시 흐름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디까지나 한 명의 개인 투자자의 의견으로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개인 투자자들의 view를 종종 소개드리는 이유는 이 분들은 본인이 전문가라고 확신을 하지도 않을 뿐더러 뭐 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상한 의도가 없는 개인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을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이걸 들은 우리에게도 생각의 여지가 던져지게 되고 또 놓쳤던 부분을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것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반등이 기대가 되는 종목을 이제 다섯 가지 소개드리려고 하는데, 제 생각에 개미털기가 끝난 종목들 top 파이브는 에스케이바이오팜, 셀트리온, 지에스건설, 씨제이씨지브이, 그리고 영원무역입니다. 이 종목들은 이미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고요. 매수 시점부터 굉장히 저점인 상황에서 제가 매수를 했던 종목이었고, 그러면서 계속 기다리는 게 저의 투자 전략이죠. 근데 이 종목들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보여지고 이제 눈에 띄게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양전환을 했거나 양전환 부근까지 온 종목들입니다. 특히 에스케이바이오팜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한 대형 바이오주다 보니까 만약에 바이오주 랠리가 온다면 실적과 대형 이 두 가지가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 바이오주에서는 실적 나쁜 회사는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정말 이상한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실적을 보고서 이게 돈을 벌지 못하면 투자 안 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다. 그리고 바이오팜은 실적 상승 가도를 달릴 모양새인데 올해 흑자 전환했고 지난 삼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 시밀러뿐만 아니라 신약 제조까지 파이프라인에 대단히 공격적으로 구축을 계속하였고 그 성과가 이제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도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비록 피이알이 조금 높긴 하지만 삼성 바이오와 함께 한국 바이오 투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바이오 랠리가 온다면 저는 셀트리온이 대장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에스건설도 좋게 보는 이유는 부실한 건설사들이 이번 부동산 피에프 문제에서 대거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건설이란 섹터 자체가 살아남은 자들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살아남은 자들의 게임이라는 부분에서 남은 건설사들이 앞으로의 수주를 독차지하게 될 것이고, 당연히 지에스건설도 최근에 수주 모멘텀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강을 했기 때문에 워낙 주가도 싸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종목이 바로 지에스건설이다. 씨제이 씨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낙 오랫동안 눌려 있었고 이제는 슬슬 돈을 벌기 시작했기 때문에 주가가 가격이 매우 싸다라는 거죠. 최근에 영화관에 대한 수요가 폭발했기 때문에 지금 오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고요. 현재 주가는 아무리 봐도 과하게 눌려있는 상황이며 주가가 튀어올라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으로 씨제이 씨지비를 지목하는 겁니다. 영원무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눌려 있었고 대중 수출이 살아나는 마당에 바닥을 치고 튀어오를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이알이 오밖에 안 되고 배당은 삼 점 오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어, 저의 종목 픽은 아주 바닥을 기다가 이제 앞으로 튀어오를 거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투자 아이디어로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